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인터넷 서핑을 하다 우연히 세상에서 가장 슬픈 캐릭창이라는 글을 보게 되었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게시글의 내용은 굉장히 간단해. 어떤 사람이 찍은 로블록스 프로필이 있고 그 프로필에는
My cancer one guys, goodbye.
라고 쓰여있지. 심지어 마지막 접속일은 9년 전이야. 해당 유저는 L4R이라는 유저로 소개에 써있는 글은 삭제되었지만 현재도 로블록스 회원에서 찾아볼 수 있어. 이 프로필 캡처가 유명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L4R의 행방을 찾았지만 정말 안타깝게도 이 유저는 실제로 암으로 사망한 것으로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슬픔을 표하며 현재까지도 추모를 하고 있어. 2022년 6월 30일 1200만 구독자를 가진 마인크래프트 대표 유튜버 테크노블레이드도 6종 암으로 세상을 떠났는데 언젠가는 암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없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 모두들 건강한 매일매일 보내기를 바래.